먼저 가는 것들은 없다. 송경동. 몇번이나 세월에게 속아보니 요령이 생긴다. 내가 너무 오래 산 계절이라 생각될 때 그때가 가장 여린 초록 바늘귀만한 출구도 안 보인다고 포기하고 싶을 때 매번 등 뒤에 다른 광야의 세계가 다가와 있었다. 두번 다시는 속지 말자. 그만 생을 꺾어버리고 싶을 때 그때가 가장 아름답게 피어나보라는 여름의 시간, 기회의 시간, 사랑은 한번도 늙은 채 오지 않고 단 하루가 남았더라도 우린 다시 진실해질 수 있다.